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는 나폴레옹 힐의 연설을 통해 중요한 사실을 배웠습니다. 성공은 단순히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사람이 되었을 때 끌려오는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생각, 목적, 헌신, 행동이 성공의 기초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불타는 결심, 올인의 자세, 그리고 마스터마인드의 힘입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원칙이 아니라 삶을 완전히 바꾸는 전환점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분명히 느끼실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제자리였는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첫째, 올인의 결심, 도망갈 길을 없애라. 성공은 절대로 말만으로 얻어지지 않습니다. 성공은 단순한 희망이나 소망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성공은 오직 진짜 결심, 그리고 행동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나폴레옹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헌신은 도망갈 길을 없애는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큰 열정을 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뒷문을 만들어둡니다. 안 되면 그만두지. 힘들면 다른 길로 가야지. 이게 안 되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돌아가면 되잖아. 이런 생각을 해본 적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그 뒷문입니다. 뒷문이 열려있는 한 우리는 반드시 그 문으로 도망칩니다. 힘들 때마다, 좌절할 때마다 조금만 벽에 부딪혀도 그 문을 열고 나가버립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공통적으로 마지막 남은 배를 불태우는 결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탈출구를 끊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도록, 오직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차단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에너지가 앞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전쟁터에 나간 장군이 있습니다. 그가 병사들과 함께 적진에 도착하자마자 배를 불태워버립니다. 이제는 물러설 길이 없습니다. 그 순간 병사들의 마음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한다. 우리가 살 길은 앞으로 나아가는 길밖에 없다. 이렇게 모든 에너지가 한 방향으로 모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똑같습니다. 내가 도망갈 길을 만들어두면 위기 순간에 반드시 그 길을 택합니다. 그러나 도망갈 길을 없애버리면 반드시 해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혹시 마음속에 안전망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안 되면 그냥 포기하지 뭐. 안 되면 원래 살던 대로 살면 되지. 이런 마음이 있다면 성공은 결코 다가오지 않습니다. 성공은 그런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습니다. 성공은 오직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나는 반드시 해낸다. 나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간다.
여러분, 스포츠 선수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는 단순히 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훈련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반복 훈련을 하고 땀과 눈물을 흘립니다. 그 과정에서 안 되면 포기하지 뭐라는 생각을 한다면 금메달은 절대 딸 수 없습니다. 그들은 도망갈 길을 차단했기 때문에 반드시 정상에 오르는 것입니다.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을 준비하는데 안 되면 그냥 다른 길로 가면 되지라는 마음으로 공부한다면 절대 최상위권에 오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반드시 이 시험에 합격한다. 다른 길은 없다라고 결심한 학생은 공부하는 태도부터 달라집니다. 피곤해도 책상 앞에 앉습니다. 힘들어도 문제를 또 풉니다. 그 결심이 결국 결과를 끌어옵니다. 직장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안 되면 그냥 다른 부서로 옮기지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성과를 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번 프로젝트를 반드시 성공시켜야 한다. 내 뒤에는 후퇴할 길이 없다라고 결심하는 순간 그 사람의 집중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결심은 팀원에게 전염되고 결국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내 인생에서 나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도망갈 길을 남겨두고 있습니까? 아니면 스스로 다리를 끊어버리고 앞으로만 가겠다는 결심을 했습니까? 나폴레옹 힐은 말합니다. 성공은 결코 안전망을 두는 사람에게 오지 않는다. 성공은 오직 올인하는 사람, 후퇴를 거부한 사람에게만 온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도망갈 길을 없애십시오. 뒤로 갈 다리를 끊어버리십시오. 배를 불태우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선언하십시오. 나는 반드시 이긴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어떤 상황이 와도 끝까지 간다. 이것이 바로 성공을 끌어당기는 첫 번째 원리, 올인의 결심입니다. 둘째, 즉시 행동으로 길을 만들어라. 성공은 결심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불타는 열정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성공은 결코 다가오지 않습니다. 결심은 씨앗과 같습니다. 그러나 씨앗이 흙 속에 심기지 않고 물을 받지 않는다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더 준비되면 시작하겠다. 조건이 맞으면 움직이겠다. 내가 완벽해지면 그때 행동하겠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완벽한 순간이 과연 오기는 합니까? 아니요. 완벽한 순간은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그 자리, 바로 거기서 출발해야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완벽하게 준비되지 않았어도 먼저 뛰어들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움직이면서 배웠고 문제는 부딪히면서 해결했습니다. 넘어지고 상처 입었지만 그 과정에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여러분, 생각만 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계획만 세우는 것으로는 세상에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습니다. 행동이 있을 때 비로소 변화가 시작됩니다. 행동이 있을 때만 배움이 생깁니다. 행동이 있을 때 기회가 열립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학생이 시험을 앞두고 교재가 다 정리되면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리라는 것은 끝이 없습니다. 결국 시험은 다가오고 그는 아무 준비도 못한 채 시험장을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내 몸 상태가 완벽해지면 대회에 나가겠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는 영원히 대회에 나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몸 상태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경기력은 실전 속에서 다듬어지는 것이지 기다림 속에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이 완벽히 맞을 때 창업하겠다라고 말한다면 그는 평생 창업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완벽한 조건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업가들은 불확실성을 안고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두려움 속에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이 결국 큰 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준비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지금도 언젠가라는 단어를 붙잡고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내가 준비되면, 언젠가 좋은 기회가 오면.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언젠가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 성공은 지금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다가옵니다. 지금 결심하고 지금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기회가 열립니다. 나폴레옹 힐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성공은 즉시 행동하는 사람에게 온다. 여러분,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바로 한 걸음을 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걸음이 모여 큰 길이 되고 작은 행동이 모여 위대한 성취가 됩니다. 혹시 두려움이 있습니까? 모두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이라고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떨었습니다. 그들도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두려움 속에서도 행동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기다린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행동 속에서만 사라집니다. 용기는 행동 후에 생깁니다. 명확함도 행동 속에서 생깁니다. 따라서 기다리지 말고 지금 움직이십시오. 이제 여러분께 직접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하실 겁니까? 단지 듣고 끝낼 것입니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 작은 행동 하나라도 시작하시겠습니까? 언젠가라는 단어를 버리고 지금이라는 단어를 붙잡으십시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로 마스터마인드는 함께하는 힘입니다. 성공은 혼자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은 반드시 함께하는 힘에서 나옵니다. 나폴레옹 힐은 이 힘을 마스터마인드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마스터마인드는 단순한 친구 모임이 아닙니다. 그저 함께 밥을 먹고 웃으며 대화하는 모임이 아닙니다. 마스터마인드는 공통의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에너지를 강화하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확장하는 강력한 동맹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이 아이디어를 내면 그것은 하나의 불씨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만나면 그 불씨는 불꽃이 되고 세 사람이 만나면 그 불꽃은 불길이 되어 타오릅니다. 혼자서 생각할 때는 막연했던 아이디어가 함께 모여 대화하면 구체적인 계획으로 바뀝니다. 혼자서는 두려웠던 도전도 함께하면 용기로 바뀝니다. 여러분, 지금 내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나를 앞으로 밀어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뒤로 끌어내리고 있습니까? 내 옆에 사람들이 늘 불평을 하고 문제만 이야기하고 작은 생각만 한다면 나 또한 그들의 에너지에 물들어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큰 꿈을 말하고 과감하게 행동하고 비전을 이야기한다면 나도 그들과 같은 파동 속에서 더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쇠는 쇠에 의해 날카로워집니다. 칼날은 칼날과 부딪히며 더 강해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사람과 부딪히며 서로를 자극하며 성장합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 곁에 늘 변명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변명은 곧 여러분의 입에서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옆에 늘 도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도전은 곧 여러분의 삶에도 스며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스터마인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느냐가 결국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이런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혼자 오를 때는 숨이 가빠지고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옆에 동료가 있다면 조금만 더 가자. 우리 함께 정상에 도착하자. 이 한마디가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같이 걸어주는 동료가 있기에 혼자라면 포기했을 길도 끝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공부할 때는 책상이 무겁게만 느껴집니다. 그러나 같은 목표를 가진 친구와 함께 공부하면 그 무게는 절반이 됩니다. 함께 질문하고 함께 토론하면서 더 깊이 배울 수 있습니다. 사업가도 그렇습니다. 혼자 고민하면 문제는 산처럼 커 보입니다. 하지만 마스터마인드 안에서 다른 사업가와 대화하면 내 문제는 의외로 간단히 풀리기도 합니다. 내가 보지 못한 해법을 누군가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제 질문을 들어보십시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나를 앞으로 끌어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뒤로 끌어내리고 있습니까? 혹시 내 주변이 늘 부정적인 이야기로 가득하다면 나는 지금 잘못된 에너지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주변이 긍정과 도전, 큰 꿈으로 가득하다면 나는 지금 올바른 에너지 속에 있는 것입니다. 마스터마인드는 단순한 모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우의 연합입니다. 함께 싸우고 함께 성장하고 함께 승리하는 동맹입니다. 여러분, 혼자서는 절대로 위대한 성공을 이룰 수 없습니다. 나폴레옹 힐이 강조한 마스터마인드의 원리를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느냐가 결국 내 인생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큰 생각을 하는 사람들, 도전하는 사람들, 비전을 말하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그들과 함께라면 내 가능성은 한계 없이 확장됩니다. 그들과 함께라면 내가 품은 불씨는 꺼지지 않고 큰 불길로 타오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을 끌어당기는 세 번째 원리, 마스터마인드 함께하는 힘입니다. 네 번째는 정신의 힘입니다. 성공을 끌어당기는 마지막 원리는 정신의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성공은 기술에서만 나오지 않습니다. 돈, 인맥, 운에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근본적인 힘, 즉, 내 생각과 내 마음의 기준에서 결정됩니다. 생각은 씨앗이다. 생각은 보이지 않지만 씨앗과 같습니다. 씨앗은 작고 연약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씨앗이 어떤 열매를 맺을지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사과 씨앗을 심으면 사과가 열립니다. 감자 씨앗을 심으면 감자가 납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기억하십시오. 두려움의 씨앗을 심으면 두려움의 열매가 맺히고 용기의 씨앗을 심으면 용기의 열매가 맺힙니다. 따라서 내가 매일 어떤 생각을 심느냐가 내 인생 전체를 결정합니다. 부정적 생각의 위험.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생각을 그냥 방치한다는 데 있습니다. 생각을 관리하지 않으면 두려움이 자랍니다.
두려움은 내 발목을 붙잡고 내 속삭임이 됩니다. 너는 안 될 거야. 너는 실패할 거야. 다른 사람은 해도 너는 안 돼. 이런 생각은 겉보기에는 단순한 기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씨앗입니다. 그 씨앗이 자라면 결국 현실이 됩니다. 내가 두려움에 사로잡힌다면 실제로 행동하지 못합니다. 행동하지 못하면 결과도 없고 결과가 없으면 실패라는 열매가 맺힙니다. 긍정적 생각의 힘. 반대로 생각을 관리하고 훈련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 안에 용기의 씨앗을 심으면 그 생각은 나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나는 해낼 수 있다. 나는 반드시 이긴다. 어려움이 와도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은 처음에는 작아 보이지만 매일 반복되면 강력한 뿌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그 뿌리는 나의 말, 나의 행동, 나의 습관으로 드러납니다. 결국 내 삶 전체를 바꾸게 됩니다. 예시와 적용. 운동선수를 보십시오. 그들은 매일 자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더 강해지고 있다. 나는 오늘도 어제보다 나아지고 있다. 이 자기암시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들의 뇌와 몸에 실제로 영향을 줍니다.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머리가 나빠. 나는 공부가 안 돼. 이런 생각을 반복하는 학생은 책상에 앉아도 집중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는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나는 해낼 수 있다. 라는 생각을 심는 학생은 스스로 기회를 끌어옵니다. 직장인도 동일합니다. 나는 운이 없어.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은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는 준비된 사람이다. 기회가 오면 반드시 잡는다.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은 작은 가능성도 기회로 바꿉니다. 내적 언어 관리. 여러분, 하루에도 수천 번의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 가운데 어떤 생각을 붙잡느냐가 중요합니다. 내가 붙잡은 생각이 나의 현실을 만듭니다. 그러므로 내적 언어, 즉 자기 대화를 관리해야 합니다. 나는 안 돼 라는 말을 나는 해낼 수 있다 로 바꾸십시오. 나는 부족해 라는 말을 나는 성장 중이다 로 바꾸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하다 보면 뇌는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성공은 단순한 노력에서만 오지 않습니다. 성공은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품느냐가 결국 내 운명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스스로에게 묻기 바랍니다. 나는 어떤 씨앗을 심고 있는가? 나는 두려움의 씨앗을 심고 있는가? 아니면 용기의 씨앗을 심고 있는가? 생각을 지키십시오. 생각을 훈련하십시오. 그리고 올바른 생각을 반복해서 심으십시오. 그때 여러분은 알게 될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결국 내 인생 전체를 바꾼다는 사실을. 이것이 바로 성공을 끌어당기는 네 번째 원리, 정신의 힘, 생각을 지켜라입니다.